네, 신입 유튜버 야매경제학입니다. 저는 메모장과 그림판을 활용해서 경제와 투자에 대해 쉽게 설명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영상의 주제는 인플레이션입니다. 인플레이션은 화폐의 가치가 떨어진다 혹은 물가가 비싸진다 라는 느낌으로 이해하면 되는데요. 첫 영상의 주제를 인플레이션으로 설정한 이유는 일단 돈에 대해 좀 아는 게 먼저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 지금 저희가 사는 세상은 지속적인 인플레이션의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투자를 공부해야만 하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오 년 전에 만원, 십 년 전의 만원보다 지금의 만원의 가치가 더 낮다는 것은 다들 체감, 체감하실 겁니다. 화폐의 가치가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은행에 돈을 넣고 이자를 받는 것만으로는 화폐 가치의 하락을 방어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부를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 투자를 공부해야만 하는 거죠. 그럼 이제 인플레이션이 왜 생기는가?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화폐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 년대만 초반만 해도 이제 화폐의 가치가 금과 연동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유하고 있는 금만큼만 이제 화폐를 찍어냈지만 이제 지금은 금과의 연동성을 아예 없애고 이제 담보나 기초자산 없이 국가의 신용을 담보로 돈을 찍어내기에 가능한 이야기인데요. 근데 이제 말이 국가의 신용이지 담보가 사실상 없는 거죠. 과거에 비해 왜 지금은 다른지 추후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통화량 지표입니다. 지표는 다양한 것이 있지만 두 가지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본원통화. 본원통화는 중앙은행이 직접 공급하는 기초적인 통화량이고요. 엠투는 실제 유통되는 화폐 통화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용 창출이나 본원통화, 그리고 정부의 재정정책 등에 영향을 받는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한국과 미국의 본원통화와 엠투 그래프를 이제 찾아가지고 그려봤는데요. 네 개의 지표 모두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 보여드리면 일단 미국의 본원통화의 경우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고, 여기서 이제 이 회색 부분은 경제가 안 좋을 때를 표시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이때는 이천팔 년 아마 리만 브라더스 사태 때 또 이제 돈을 한창 많이 찍어냈었고, 이때 또 코로나 위기 때 돈을 한창 많이 찍어내서 그런 것을 알 수 있죠. 이제 한국의 본원통, 본원통화 같은 경우도 이렇게 좀 꾸준히 좀 상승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엠투 같은 경우도 네, 미국의 경우 뭐 비슷하겠지만 본원통화랑 다르게 엠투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좀 더 완만하게 꾸준히 상승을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최근 한 이천이십이 년, 삼 년도에 좀 다시 줄어들었다가 다시 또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한국의 엠투 같은 경우도 네, 이건 좀 더 더 완만하게 계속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죠.
다음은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관입니다. 주요 기관 두 곳은 중앙은행과 정부인데요. 중앙은행은 금리를 결정하거나 통화량 조절, 그리고 국채 매매 등의 통화정책을 실시하는 곳입니다. 한국의 중앙은행은 한국은행, 그리고 미국의 경우, 경우 Fed라고 불리는 연방준비제도가 있죠. 정부의 경우 국채 발행이나 감세와 같은 재정정책을 통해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중앙은행이 정부에 종속될 경우 매우 위험할 수 있기에 일반적으로 중앙은행과 정부는 법적으로 독립적입니다. 하지만 이제 실제적으로 완전 독립은 아닌데요. 한국의 경우 금융통화위원회 위원 일곱 명 중에 두 명이 정부 추천으로 임명된다든지 등으로 이제 간접적으로 좀 관여는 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에도 비슷해서 트럼프와 파월 의장이 생각이 달라 해임 이야기가 나온 적이 있었죠. 근데 이것은 그만큼 독립적이라는 것을 의미하므로 또 나쁘게 볼 게 아니라 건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중앙은행이 정부에 종속되거나 나라의 경제 성장이 약한데 정부가 과도한 재정정책을 펼치게 될 경우 위험한, 위험합니다. 이제 예시로 이제 독일의 사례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건 이제 독일이 이 차 세계대전에서 패하고 배상금을 내기 어려워지자 화폐를 찍어내서 갚으려고 했었는데요. 이게 승전국들도 바보가 아니라서 독일 화폐로 배상금을 받는 게 아니라 달러 기준으로 배상금을 받는다든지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런 그래프가 그려질 정도로 화폐의 가치가 말도 안 되게 하락하는 초인플레이션이 있었습니다. 현재는 나라의 경제 성장이 약한데 정부가 과도한 재정정책을 펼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이게 독재를 하는 나라가 아니라면 정치인들은 주어진 임기 내에 성과를 내야 다음 임기에도 선택받을 확률이 높다 보니 자기, 장기적인 관점보다는 단기적인 관점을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 지지해주는 사람들을 위한 정책을 펼치기 위해 나라의 경제성장과 관련 없이 국채를 찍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국이랑 한국의 부채도 한번 심심하시면 예, 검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성장이 뒷받침되지 않는 돈풀기가 극대화된 경우가 이제 어떤 경우냐면, 뭐 국가의 화폐를 버리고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해야 된다. 아니면 뭐 화장지보다 지폐가 가치가 없어 지폐를 화장지로 쓴다. 뭐 이런 뉴스들을 한 번씩 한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다음은 화폐 가치 희석의 증거입니다. 본원 통화나 엠투 가치의 화폐량이 늘어나는 거 말고도 화폐 가치의 하락을 가장 설명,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자산이 바로 금인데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 차트를 보시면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제 올해까지 금 가격이 약 백 배가량 올랐습니다. 네. 금의 절대적 가치가 백 배 올랐다기보다는 그만큼 화폐의 가치가 하락했다고 보는 게 더 맞는 표현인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천구백칠십일 년에 미국이 마지막으로 화폐와 금을 연동시키는 금본위제를 폐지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일 년 이후부터는 대부분의 나라가 담보 없이 화폐를 찍어내기 시작했고, 실제로 그전까지는 금 가격의 상승이 상당히 제한적이었어요. 예, 보시면 네, 별로 완, 완만했죠. 네. 금은 아직까지도 그래서 안전자산이나 인플레이션 헤지를 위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화폐 가치가 계속 희석되는 것을 보면 화폐를 덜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와 같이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적절한 인플레이션이 최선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중앙은행들은 적절한 인플레이션을 목적으로 하고 있어요. 미국의 연방준비제도에서도 이 퍼센트의 인플레이션을 목표로 한다라는 말을 했었습니다. 바로 과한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을 피하기 위해서인데요. 과한 인플레이션의 경우 극단적으로 말하면 물가가 하루에 두 배씩 뛰고 뭐 그런 거 상상만 해도 세상이 혼란스럽겠죠. 사실 디플레이션 같은 경우는 현재는 거의 없다 보니까 이게 왜 큰 문제인지 잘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인플레이션과 반대로 화폐의 가치가 올라가고 물가가 내려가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화폐와 금이 연결되어 있던 것이 금본위제인데요. 디플레이션은 과거 대공황의 원인이자 금본위제 폐지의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림판으로 넘어가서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 만약에 지금 백억이 나라의 전체 통화, 통화량이고 더 못 찍어낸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전체 통화량 백억 고정. 예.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쿠팡 상품 사실 때 보시면 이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가격이 매번 달라지는 거 아시죠? 사실 이거 설명하는 거 할 때 이제 뭐 수요와 공급 그래프 가져오려다가 또 이제 요즘 흔사귀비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이제 흔하면 싸고 귀하면 비싸다. 이제 화폐도 전체 통화량이 고정되어 있으면 공급 물량이 한정된 상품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제 가로축을 시간, 세로축을 천 원의 가치라고 해서 한번 그려볼게요. 어, 시간, 천 원의 가치. 네. 그럼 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경제 상황에 따라서 쿠팡 상품 가격처럼 이제 이게 올라갈 수도 있고 이제 내려갈 수도 있겠죠. 어, 뭐 실제 상황은 뭐 다르겠지만 대충 한번 뭐 사인 그래프처럼 한번 대충 그려봅시다. 네. 이렇게 한번 그려보고, 그러면 이제 그 천 원의 가치가 이제 올라가는 뭐 예를 들어 뭐 이런, 이런 부분들이 이제 디플레이션 영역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럼 이제 이 디플레이션 영역에 진입했을 때 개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디플레이션 영역에서 개인의 관점. 자, 지금 만약에 뭐 화폐의 가치가 올라가서 만 원짜리 상품이 뭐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지금 여기서 이제 우리가 지금 여기에 있는, 여기 이 초반, 디플레이션 초반부에 있는지 여기 끝자락에 있는지를 전혀 알 수가 없는 거야. 그리고 또, 또 다른 문제가 또 있습니다. 네. 왜냐면 이게 옛날에 이제 화폐의 가치가 올라가던 이 디플레이션 시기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경기, 경기 상황이 안 좋을 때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용시장 등에서도 이제 불안정성이 계속 커지게 됩니다. 그러면 화폐의 가치가 앞으로 더 하락, 더 올라가지 않을까? 에 대한 생각과 함께 고용시장 등에서의 커져가는 불확실성, 네, 이게 있겠죠. 자, 그럼 이게 어떻게 이어지게 되냐? 두 번째, 이제 일 번이, 일 번 다음으로는 이제 소비를 적게 하거나 미루게 되겠죠. 이제 앞으로의 화폐 가치는 더 올라갈 거고, 고용시장에서도 내가 언제 잘릴지 모른다거나 아니면 뭐, 네, 그런 잠재적인 이슈가 있을 거고, 그런 이유로 이제 소비를 적게 하거나 미루게 되면은 그 다음으로는 상품을 파는 회사들의 수익이 줄어든다. 그렇게 되면은 회사는 직원 임금을 줄이거나 해고하는 곳이 늘어나게 된다. 자, 이걸 보시면은 이제 다시 일 번으로 돌아가서 이게 무한 반복이 됩니다. 다시 처음부터 반복되는 구조가 생기다 보니까 상황이, 상황이 악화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제 이 악순환 구조를 어떻게 타개해야 하느냐? 그럼 이제 뭐 정부를 바라볼 수밖에 없는데, 근데 지금 정부는 아까 전체 통화량 백억을 고정했다 보니까 국채를 찍어서 뭐 새로 이 뭐 돈이 없는 거야.
돈을 정부가 이제 찍어내지 못하니까 정책도 제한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게 해서 안 좋은 경제 상황이 지속되는 거고, 이게 실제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천구백삼십구 년까지 이어진 대공황의 사례입니다. 네. 심지어 이것도 뭐 세계 이 차 대전 수혜가 아니었으면 이 대공황이 언제까지 지속될지 몰랐다는 말이, 말도 있어요. 경기 상황이 안 좋을 때 이제 정부가 개입할 여지를 늘리기 위해 이제 이 이후부터는 금을 담보로 화폐를 찍어내는 게 점차 폐지되었습니다. 이 이후 경기 상황이 안 좋을 때 정부가 개입할 여지를 늘리기 위해 금본위제가 폐지되기 시작함. 그리고 이제 실제적으로는 천구백칠십일 년에 이제 미국이 이제 가장 강대국이었는데, 미국마저도 이제 그때 베트남 전쟁 같은 거를 이제 좀 참, 참여를 계속 하다 보니까 돈이 계속 필요하게 됐고, 결국 미국마저도 이제 금과의 연결고리를 천구백칠십일 년에 끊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완전 불태환 화폐의 시대에 들어서게 되었다. 네, 불태환 화폐가 아까 말씀드린 기초다, 기초자산, 즉 담보가 없이 찍어내는 화폐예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피드백 주시면 앞으로 반영해서 더 좋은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